안녕, 은콩찌입니다. 오늘은 남성분들을 위한 영상을 들고 왔어요. 무슨 영상이냐? 바로 내 얼굴형에 어떤 머리가 어울릴까 영상입니다. 오! 네, 이거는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죠. 어, 왜냐면 우리가 볼 때 모질이나 숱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얼굴형도 사실 우리가 헤어스타일을 선택할 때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 네, 연예인 사진을 갖고 왔는데 아, 이 머리 해달라고 했는데 결과물이 똑같지 않아. 그 얼굴형이나 본인의 분위기나 이미지에 맞지 않는 머리를 선택해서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자기의 얼굴형을 먼저 잘 파악을 하고 거기에 맞는 머리를 선택해야 됩니다. 사람마다 얼굴형이 다 다르잖아요. 모든 얼굴형을 다 볼 수는 없지만 대표적인 얼굴형 몇 가지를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물론 모든 얼굴형들이 다 매력이 있지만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계란형을 어, 제 표준 얼굴형, 어, 가고 싶은 이상 얼굴형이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이제 맞춰서 갈 거예요. 또 얼굴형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전체적인 이미지, 분위기, 직업 이런 것도 머리 스타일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끼치는데요. 그래서 따라서 얼굴형만 보고 결정할 것은 아니에요. 동그란 얼굴에서 계란형 얼굴형으로 가려면 어, 이런 위아래 길이가 조금 더 넓어져야 되는데요. 넓혀줄 아이는 머리에서 이쪽 top 볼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앞머리를 내리고 싶으신 분들이 많은데 앞머리를 내렸을 때 얼굴이 더 동그래 보일 수 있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처음 앞머리를 내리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어, 요즘 남자들도 여자들처럼 시스루 뱅이 유행하신 거 아시죠? 그래서 가닥가닥 앞머리를 내려주는 쪽으로 좀 선택을 해주시면 훨씬 좀 트여 보이고 답답해 보이지 않는 그런 머리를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동그란 얼굴형이신 분들은 저는 앞머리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앞머리는 추천하지 않는 대신에 조금 올리는 쪽으로 여기 위에 앞머리의 볼륨을 살려서 올리는 방향으로 해주시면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제 이쪽에 올리는 포마드라던가 리젠트 컷 같은 것들을 많이 추천해드리고, 혹은 음, 가르마 머리인데 어, 가르마를 이렇게 뽕을 세워서 여기를 훨씬 트여 보이게 하는 그런 가르마 머리도 어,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 여기가 뽕이 이렇게 좀 살아있으면, 뽕, <laughs> 볼륨이 살아있으면 훨씬 이마 길이도 좀 트여 보이고 어, 상대적으로 위아래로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어, 가르마 펌 하시면 머리 기장이 조금 있으셔야겠죠? 완벽하게 안착돼서 가르마 넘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그래도 거의 코 중간까지는 길러주셔야지 볼륨 살렸을 때 자연스럽게 잘 넘어갈 수 있어요. 또 동그란 얼굴형이신 분들은 어, 과한 웨이브나 과한 컬이 있는 파마는 조금 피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대표적인 얼굴형인 긴 얼굴형을 볼 건데요. 동그란 얼굴형이랑 긴 얼굴형은 서로 반대되는 좀 상대적인 얼굴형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긴 얼굴형은 음, 계란형이 되려면 옆쪽에 볼륨이 채워지고 여기는 줄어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음, 긴 머리들은 사실, 기, 아니, 긴 얼굴형들은 사실 앞머리를 내려주시는 게 제일 베스트 픽이 될 것 같습니다. 얼굴형이나 코 길이 이런 걸 볼 때 얼굴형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나 코 길이가 기신 분들은 세로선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런 분들은 얼굴에 인위적으로 앞머리나 이런 가로선들을 추가를 해주시면 훨씬 더 그 점들을 보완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긴 얼굴형이신 분들 중에서 이제 앞머리를 내리는 스타일이 싫다, 나는 이마 너무 답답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뒤로 넘기셔도 되는데, 어, 약간 가르마 펌 중에서도 아까 동그란 얼굴형 분들께 추천드렸던 확 넘어가는, 이렇게 확 넘어가는 가르마 말고 어, 긴 얼굴형이신 분들은 조금 앞을 가리면서 내려가는 이제 엣지 펌 같은 가르마 펌을 더 추천을 드려요. 그러면 확실히 어, 조금 시선이 이마에서 분산되기 때문에 훨씬 더 얼굴형이 길어 보이지 않는 효과가 있습니다. 혹은 이제 뭐 쉼표 이런 머리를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 요 공간을 조금 방해를 하면서 이제 시야를 방해를 하면서 어 조금 막아주시면은 요 공간이 조금 막혀 있다는 기분이 조금 더 들겠죠. 그리고 얼굴형이 조금 기신 분들은 여기 볼륨이 없기 때문에 여기를 투블럭이나 좀 하얗게 밀어버리시는 분들은 조금 더 그 긴 얼굴형이 더 부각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꼭 투블럭으로 어, 나는 꼭 해야겠다 하는 게 아니시면 뭐 소프트 투블럭이나 아니면은 상고로 그냥 커트하시는 게 훨씬 더 옆쪽으로 조금 더 볼륨이 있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음, 약간 역삼각형 얼굴을 볼 건데요. 역삼각형이 어, 어떻게 보면 턱선이 되게 날렵해서 좋은 얼굴형인데 이제 조금 제가 생각하는 역삼각형은 조금 긴 역삼각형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 얼굴형들은 자칫하면 얼굴이 굉장히 날카로워 보일 수 있죠. 그런 느낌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얼굴형을 조금 보완해주는 헤어스타일들을 하셔야 되는데 음, 역삼각형인 얼굴들은 너무 짧게 해서 머리를 올리거나 하시면 올리면서 조금 더 어, 날카로운 느낌이 추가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조금 머리를 기르신다거나 뭐 대표적으로 박보검의 이제 장발머리, 예수님 머리 이런 머리들도 그나마 조금 잘 소화할 수 있는 얼굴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그런 이제 머리들이 이쪽으로 오면서 밑으로 내려오면서 여기에 조금 더 볼륨감을 채워주기 때문인데요. 어, 근데 이제 그런 머리는 솔직히 남자분들이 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기도 하고 하려면 조금 기르는 데까지 많이 힘드시기도 하죠. 그래서 그렇게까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음, 최소한 뭐 투블럭, 아까 긴 얼굴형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투블럭은 피해주시고 소프트 투블럭이나 구렛나루가 조금 있는 상고나 이런 식으로 해서 구렛나루를 조금 살려주는 식으로 해주셔서 여기 옆에를 너무 날카로워 보이지 않게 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삼각형 얼굴을 조금 정리를 해보자면, 어, 살짝 긴 머리, 음, 너무 짧은, 짧고 이제 올리는 머리보단 살짝 긴 머리에, 음, 뭐 요즘 유행하는, 아, 유행 살짝 지났지만 이, 그 송민호나 지드래곤이 했던 그런 김병지 컷 같은 것도, 어, 조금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볼 얼굴형은 사각턱 얼굴형인데요. 어, 사각턱 얼굴형이 오히려 이제 아까 역삼각형에서 말씀드렸던 장발 커트, 이런 식으로 살짝 내려오는 장발 커트나 가려지는 커트를 했을 때, 어, 약간 더 부각돼 보이는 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 이게 가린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사실 드러내는 게 훨씬 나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하는 사각턱 얼굴형에 어울리는 머리는 아예 <clears throat> 이 사각턱의 남성다움을 강조해서, 어, 포마드 머리나 이렇게 조금 넘기는 머리 혹은 짧은 머리, 이런 머리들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이에요. 음, 이것도 이미지나 사람, 그 사람이 입는 옷 스타일 이런 거에 따라서 물론 굉장히 달라요. 하지만 그 얼굴형을 보완하기 위한 것 딱 하나만 보자면 많이 긴 머리보다는 좀 깔끔하게 올리는 스타일이라던가 이런 머리들이 훨씬 사각턱이 부각이 덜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얼굴형은 아닌데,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남자분들은 이마가 넓으신 분들이 꽤 많잖아요. 이마가 넓거나 이제 여기가 M자이신 분들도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M자 이마를 가지신 분들은 어떤 머리를 해야 하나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것 역시, 어, 제일 베스트 커버는 일단은, 어, 뭐 앞머리를 내리는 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앞머리를 내리면서 이제 이거는 어느 정도 M자이냐에 따라서 굉장히, 어, 다른데, 뭐 어떤 분들은 또 눈썹 위로 자르는 앞머리가 더 어울리시는 분이 있고, 아니면 눈썹까지 내려오는 앞머리가 더 어울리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보고 가서 헤어 디자이너 분께 상담을 받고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 한 가지 더 추천드리자면 가르마 펌도 어울릴 수 있어요. M자가 막 M자가 사실 가운데가 가장 내려오고 여기가 위로 올라가는 헤어라인이잖아요. 그래서 이 가운데가 원래 이마의 넓이인 것처럼 여기로 이제 가르마를 타는 거죠. 그래서 가르마를 타고 여기는 이렇게 내려오면서 헤어라인을 커버해주는 가르마 머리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머리를 올리고 싶으시다 하시면, 어, 머리를 올리실 때도 완전히 쫙 다 올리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여기는 올렸다면 여기는 살짝 내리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넘겨주시면 헤어라인 커버가 훨씬 더 잘 되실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혹시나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여기 인스타그램으로 메시지 한 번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안녕!